아저씨 지금 뭐 하세요?
죽염 담습니다.
네, 죽염을 그렇게 꿈가요?
예, 이거 이것은 내가 연구해서 꾼 거예요.
네.
약이 되기 위해서.
이 대나무에다가 소금을 넣으셨군요.
커 복지 가지고 불에 구워 가지고 덩어리가 된 것을
이후에 막아놓은 거 뭐인가요?
여기선 여기선 솔잎이고 여기는 쑥이에요.
네. 그래가지고 지금 몇 번째 꾸십니까?
일곱 번째 꿉니다 지금. 아홉 번을 꼬야 되는데,
그러면 총 아홉 번을 꾸신다고요?
예, 이제 일곱, 이제 일곱 번째 저 하게 꿉니다 지금.
네. 그러면 이거 흙을 거기다 마신가요?
예, 이래갖고 대나무 흙이 잘 묻게끔 타면 대나무 물이 소금으로 들어가게끔 만든 거예요.
네. 아주 좋은 기술을 가지셨습니다.